네, 안녕하세요. 카오디오뱅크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올뉴 투싼이 입고되었습니다. 모렐 템포 스피커와 레인보우 DSP 앰프 구성으로 카오디오 튜닝 작업 진행해드렸고요. 향상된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.
자도 자도 잠이 와요. 끝없이. 지금껏 몇 편의 꿈을 꾸었지. 볼이 퉁퉁 부어 초점 없이 앉아있으면 눈이 다시 감겨요. 몸이 움직이지 않아. 이건 내 의지가 아니야. 내 머릿속에선 부지런히 할 일을 재촉하는 걸.
오, 달콤한 잠 시끄러.